자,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좀 늦었는데 좀 빠르게 마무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첫 경기는 어차피 시간 때문에 이제 건너뛰었고, 센다이는 이제 무승부를 보긴 했었거든요. 건너뛰고 웰링피닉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링피닉은 멜버른 빅토리. 이거는 뭐 둘 다 최근에 오버 성향이어서 그냥 오버밖에 안 보인다. 멜버른 빅토리는 또 원정에서 좀 최근에 성적이 안 좋아서, 그리고 웰링턴은 또 오히려 또 홈에서 최근 이긴 적이 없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득점력 봤을 때 오버가 가장 좋아 보이고, 시미즈 가와사키도 마찬가지로 뭐 가와사키가 최근에 그 리그에서 5경기 2승 3무, 지난번 요코마리전까지 3대3이었는데 일정이 둘 다 이제 최근 9일날 일정이 있었고, 시미즈는 또 원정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흐름이 가와사키 쪽이라 가와사키 승을 좀 더 보긴 하지만 이게 시미즈 홈이고 가와사키도 지난번 이제 3실점, 최근 원정 2실점까지 생각을 하면 가와사키가 다득점을 하든 아니면 시미즈가 이기든 뭔가 오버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버 보고, 그 다음 경기 감바오사카 나고야는 그냥 무승부 봅니다. 따로 언급은 안 할게요. 뭐 좋아 보이는 무승부는 아니라서. 그리고 산프이로하고 오카야마는 홈에서 성적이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원정에서 꼴찌입니다. 그래서 말이 안 되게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지금 순위가 8위인데 홈에서 그 4승 2무고 원정에서 1무 3패입니다. 산프이로는 2위, 홈에서 4승 1무, 역시 산프이로가 홈에서 좋기 때문에 산프이로 승 봅니다. 요거는. 근데 이제 오카야마가 실점이 워낙 적어서 마엔까지는 잘 모르겠다. 그리고 후쿠오카 요코마리도 요코마리가 최근에 경기를 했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아까 그 뭐지 다폴더 구매하려는 게 자꾸 이제 그 배당이 막힌 게 있어가지고 잠깐 그것만 확인을 좀 하고 가도록 할게요. 배당이 몇몇 바뀐 것들이 있네요. 해서 잠시만요. 그거 하나만 확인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됐고, 후쿠오카 요코마리 경기 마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쿠오카하고 요코마리는 배당이 바뀌었죠. 요코마리가 이제 가와사키하고 얼마 전에 경기를 했는데 후쿠오카는 최근에 이제 6승 1무기도 하고 일정이 조금 더 여유롭기 때문에 후쿠오카 승을 봅니다. 뭐 좀 애매하신 분들은 최소 이제 무승부 정도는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왜냐면 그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일정이 있어서 좀 비기긴 했지만 여전히 홈에서는 그 무패긴 하고 원정에서 최근에 이제 득점 없이 졌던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후쿠오카 쪽을 좀 더 봅니다. 자, 이와키하고 야마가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키하고 야마가타는 그냥 언급을 안 할게요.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패스를 하고, 미토 삿포로는 이게 계속 배당이 이제 막히고 뭐 바뀌었다가 막히고 그랬는데, 삿포로가 이제 1부에서 2부로 떨어졌는데 리그 초반에 성적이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그나마 최근에 좀 성적들이 좋긴 한데 이겼던 팀들이 그렇게 뭐 성적이 좋다고까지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하위권인 이제 아키타나 에이메, 그리고 최근에 도쿠시마를 이겨서 도쿠시마가 그나마 순위가 높긴 한데, 미토가 워낙 이제 홈에서 무패기도 하고 웬만하면 잘 안 지기 때문에 미토 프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미토 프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수원FC 김천상무는 묻지거나 넘어가는 게 맞다. 왜냐면 수원FC가 홈에서 3경기 다 비겼고 김천상무도 지금 순위도 좋고 무패 흐름이라서 최근에, 그래서 뭔가 수원FC의 첫 승을 생각하기에는 다른 팀이면 프렌을 볼 텐데 김천상무가 지금 4승 2무로 워낙 흐름이 좋기 때문에 그냥 이제 무승부 찍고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김포 충남아산은 요거는 무또는 패스입니다. 무또는 패스. 요것도 무승부를 같이 보긴 하는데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보고 화성전남은 패스하겠습니다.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2시 경기까지가 여기까지고, 요 3시 도쿄베르디 경기부터는 따로 표시는 안 하고 조합에만 따로 나가니까 참고하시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시 마감이라 시간이 얼마 없어요. 요 앞전 경기들은. 그래서 참고하실 분들은 얼른 참고하시고, 자, 도쿄베르디하고 비셀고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것도 지금 흐름이 도쿄베르디가 이제 무가 워낙 많아서 1승 5무거든요. 최근 6경기 무패인데 원정에서만 4경기 무승부입니다. 그래서 이게 홈이긴 한데 최근 2경기밖에 이제 무패가 아니긴 하고, 비셀고베 같은 경우에는 이겼다 졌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이게 도쿄베르디가 아무리 무패 흐름이어도 비셀고베는 뭔가 저랑 잘 안 맞는 팀 중에 한 팀이거든요. 이기는 거 가면 지고 또 지는 거 가면 뭐 이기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흐름상만 놓고 보면 도쿄베르디가 무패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좀 커서 도쿄베르 프렌 정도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비셀고베기 때문에 비셀고베가 최근 홈보다 원정 성적이 더 좋거든요. 아직 홈에서는 1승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정에 좀 강하다는 거 생각했을 땐 프렌이긴 하지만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냥 흐름상 프렌일 뿐이지.
그래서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레소하고 가시마, 딱 여기까지만 표시를 해드릴게요. 세레소 가시마는 이게 가시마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왜냐면 그 최근에 교토상가전도 2대0에서 3대4로 역전당한 것도 있고, 야마구치전을 연장해서 이제 승부차기까지 갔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 세레소는 컵대회를 이제 따로 하진 않았거든요. 일정이 이제 이마바리하고 일정이 다음에 있기 때문에 지난번 산프이로전을 지긴 했지만 최근에 홈에서 3경기 무패, 3경기 득점도 꾸준했고, 그리고 그 전에 졌던 경기들까지 포함하면 홈에서 무득점 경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세레소의 근소한 우위를 보는데, 가시마가 이제 최근 3경기 승리 없고 오늘 지면은 리그 3연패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살짝 걸린다. 그리고 상성에서 압도적으로 가시마가 좋습니다. 그래서 흐름은 세레소긴 한데 뭔가 섣불리 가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패스합니다, 저는. 요 경기 패스. 그리고 시드니하고 오클FC. 시드니하고 오클FC 같은 경우는 시드니가 지난번 제가 이제 고민 끝에 라이언시티 프렌에서 이제 오버로 바꿨던 경기인데 아챔2 시드니가 0대2로 졌습니다. 그래서 라이언시티 원정을 갔다 왔던 아침 일정도 있고, 그리고 오클FC는 신생팀 치고는 지금 성적이 꽤 좋죠. 그래서 지금 1위기도 하고 득점은 시드니가 앞서긴 합니다. 근데 실점에서 좀 차이가 나고, 워낙 이제 홈에서 득점력이 좋기 때문에 득점 1위긴 하나 시드니가. 오클FC가 이제 유일하게 원정 실점 한 자릿수고 득점은 많이 못 미칩니다만은 그래도 최소한 질 것 같진 않다. 최근에 무패 흐름도 꽤 길고 한 11경기인가 무패거든요. 6승 5무인가 그럴 텐데 프렌 봅니다. 프렌 오클FC. 자, 그 다음 교토상가고 쇼난 가도록 할게요. 교토상가 같은 경우 지난번에 가시마 원정을 극적으로 이겼고 0대2에서 4대3, 그리고 몬테디오 야마가타 상대로도 컵대회 이기면서 지금 5승 1무입니다. 컵대회를 제외하더라도 리그에서 3승 1무이기 때문에 최근 흐름도 좋고 만났던 팀들 뭐 산프이로나 가시와 상대로도 1승 1무 홈에서. 그래서 최근에 흐름이 워낙 좋아서 이 바렌나 원정에서 이제 연장까지 갔던 쇼난이면, 쇼난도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리그 초반에만 하더라도 이제 세레소, 뭐 도쿄, 요코마리 원정도 다 이제 1승 2무로 뭐 초반에 이제 무패 흐름이었는데 중간에 비셀고베 치고 최근 원정 시미즈나 가와사키 상대로 이제 무득점으로 졌기 때문에 원정에 3경기 아직 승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득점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볼 때 교토상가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교토상가 승무.
그러니까 무를 보는 이유는 그래도 쇼난이 원정의 초반 흐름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교토상가도 원정에서는 지금 5연승인데 홈은 살짝 좀 원정에 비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교토상가 승무. 자, 서울하고 대전은 무 봅니다 그냥. 서울이 최근에 이제 무패 흐름이더라고요. 아마 첫 경기 지고 나서 패배가 없는 것 같은데 그 제주 그래서 3승 3무, 그리고 지난 울산전도 비겼고, 근데 대전은 지난 홈에서 이제 전북한테 지면서 두 번 졌어요. 그러니까 두 번 졌는데도 순위가 1위인 건 서울보다 승리가 많고 원정에서 4승 무패입니다. 다 전부 다 다득점이었고 포항, 울산, 제주 다 3골씩, 대전 2골. 그래서 요거는 서울도 무패 흐름인데 대전의 원정도 상당히 좋고 해서 요것도 무 찍는 게 좋지 않을까 봅니다. 자, 그 다음 포항하고 FC 안양. FC 안양이 이겼더라고요. 그래서 리그 초반에 이제 울산 잡을 때만 해도 이제 뭔가 좀 이슈를 만드나 했는데 그 이후에 내리 3연패. 그 다음부터는 이기고 지고를 하는데 전북에서 퇴장당했던 기포가 지금도 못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포항은 최근 5경기 2승 3무. 그러니까 광주전을 첫 승하고 울산도 잡고 수원FC도 비겨서 어쨌든 최근 흐름은 좋습니다. FC 안양보다. 그래서 FC 안양의 연승도 생각이 잘 안 보이고 포항이 무패 흐름을 이어갈 것 같아서 포항 승 봅니다. 승. 뭐 만에 하나 이제 못 이긴다면 무 정도지. 근데 FC 안양이 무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그냥 포항 승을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보고 그 다음 부천하고 수원삼성. 요 경기는 부천이 홈에서 은근히 득점이 꽤 좀 있더라고요. 충북이나 아니면 안산전도 다 3골씩 넣었고 최근에 이랜드, 김포 원정도 다 2골씩, 그리고 컵대회도 3골. 그래서 수원삼성이 원정 성적이 많지는 않거든요. 한 3경기밖에 안 되는데 이랜드 2득점 빼면 사실 득점이 높다고 볼 수는 없는데 최근에 홈에서 이제 3연승 할 때 다 다득점을 했고 원정이 살짝 홈보다는 불안하죠. 지금 연패 중이라서. 근데 뭔가 흐름을 탔기 때문에 뭐 수원이 이기든 부천이 이기든 뭐 무승부가 나든 다득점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오버를 봅니다. 그리고 경남 성남 가도록 할게요. 자, 경남하고 성남 같은 경우 성남이 지금 무패입니다. 3승 3무. 그래서 이 유일하게 이제 리그2에서 이제 무패이기 때문에 성남이 좋아 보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성남 프렌을 보긴 하는데 원정에서 두 경기 다 비겼는데 득점이나 실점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경남 같은 경우도 홈에서는 아직 1승 1무로 무패긴 하지만 홈에서 득점력이 괜찮습니다. 지난 수원 삼성 4실점 했지만 충북 상대로 3골 홈에서 전남한테도 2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게 뭔가 프렌이지만 아까 그 도쿄 베르디처럼 뭐 비셀고베가 원정 성적이 좋은 것처럼 경남도 홈에서 무패고 득점력으로만 보면 성남보다 좋기 때문에 프렌이지만 원정 프렌이라서 좀 불안하다. 그래서 프렌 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렇다고 경남 승 보는 건 아닙니다. 보는 건 아닌데 이제 프렌을 보지만 프렌 중에서도 아주 좋은 프렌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뉴캐슬 제츠 센트럴 그리고 퍼스글로리 애들레이는 아무리 봐도 좋아 보이지 않아요. 원래 이제 뭐 그때는 언오버도 없었고 그래서 그 좀 애매했었는데 오늘은 2부 빼고는 언오버가 있는 것 같은데 뉴캐슬 제츠 센트럴도 뉴캐슬 제츠가 오버가 많은 팀이잖아요. 센트럴도 최근에 오버가 많고. 근데 그 오버에 그 도움을 했던 게 뭐 본인들이 골을 넣었던 경기들도 있는데 대부분 상대 팀들이 또 골을 넣어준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뉴캐슬 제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둘이 다득점을 못하는 건 아닌데 뭐 다득점으로 보면 뉴캐슬 제츠가 좀 더 확률이 높긴 하지만 득점력이 좀 더 좋아서. 근데 이제 리그 순위 차이도 1점 차밖에 안 나고 뭔가 최근에 또 원정의 득점력을 봤을 땐 센트럴이 막 다득점을 할 거라 생각도 안 들고 해서 배당 대비 오버 가기도 좀 애매하더라고요. 뉴캐슬도 최근에 뭐 한 골 넣은 경기도 은근히 좀 있었고 그래서 패스합니다. 그리고 퍼스글로리도 마찬가지로 최근 오클랜드를 잡았던 그 승리 빼고는 이긴 적이 없고, 그리고 본인들이 다득점했던 경기는 더더욱 없고, 그래서 요 경기도 3.5 기준이지만 언오버를 가야 되는데 상대방들이 골을 많이 넣어서 최근에 다 오버지, 또 상대방이 골을 많이 못 넣으면 또 언더가 뜨더라고요. 뭐 0대0, 1대0, 1대1. 그래서 애들레이가 득점력이 좋긴 한데 얘네도 최근에 뭐 2골, 뭐 3골, 4골까지 넣었는데 본인들이 또 득점을 못 넣을 때는 0골, 무득점도 뭐 많은 건 아니지만 최근에 있긴 했었고 웨스턴 유나이티드, 그리고 시드니나 뉴캐슬 제츠 아니면 브리즈번 상대로도 홈에서 한 골밖에 못 넣었어가지고 애매합니다. 이것도 오버 가기가. 그래서 요 경기도 패스를 하는 게 맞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잖아요. 그리고 그저 퍼스글로리가 그 해축 중간에 껴있더라고. 보통은 이제 이 뉴캐슬 제츠에서 딱 끝나야 되는데 그 퍼스글로리는 8시 45분 경기라 해축 틈에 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가기가 좀 빡세다. 그래서 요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낮 경기 제가 이제 잠깐 눈만 붙인다는 생각에 일어났는데 12시가 넘었더라고. 그래서 부랴부랴 조합 먼저 하느라 좀 늦었습니다. 원래 방송을 키고 분석 후에 이제 조합을 보내드리는데 오늘 낮 경기는 조합 먼저 보내고 켰다. 그래서 좀 짧게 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 저는 아까 뭐 배당이 변경됐다 막혔다 해서 그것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뭐 막힌 것들이 있는데 오늘 낮 경기는 그냥 적절하게 갔습니다. 오히려 조합 짤 때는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분석을 좀 늦게 하다 보니까 오래 걸렸는데, 그리고 또 막 그 배당이 변경되고 막히는 바람에 배당을 정확히 적을 수가 없어서 그 부분이 delay 된 거지. 그래서 해축은 미리 보고 올게요, 제가. 그러면 아마 평소에 뭐 30 몇 경기니까 뭐 1시간 반, 2시간 걸릴 거 1시간 안으로 컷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빨리 해도 1시간 30분에 끝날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려면 뭐 거의 설명을 안 해야 되거든요. 뭐 챔피언십도 그냥 뭐 그 정도로 가면 가능합니다. 뭐 무승부라든가 패스하는 경기 아예 언급을 안 하면 가능하거든요. 그냥 패스한다. 아니면 무승부도 그냥 뭐 무밖에 안 보인다 해서 건너뛰면은 30분 안에 컷할 수는 있는데, 그러기에는 패스 경기 빼고는 그래도 무승부도 언급을 해야 돼서 해축은 경기가 많긴 하지만 일단 하고, 미축이 원래 해축하고 같이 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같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축은 나중에 저녁에 잠깐 밤 늦게라도 키는 한이 있더라도 내일 아침 마감이기 때문에 오늘 새벽 마감되는 그 경기를 못 가는 한이 있더라도 뭐 조합을 먼저 보내드릴 수 있고, 아니면 늦게 키는 한이 있더라도 따로 하겠다. 그리고 내일 낮 경기는 내일 오전에 할 겁니다. 오전 일찍. 내일 일정이 있어서 낮쯤에 못하고 오전에 일찍 할 거기 때문에 조합도 오전 일찍 나간다. 미리 나갈 수도 있다는 점, 오늘 분석을 거의 할 예정이라 뭐 오늘 새벽이나 뭐 그렇게 보낼 수도 있어서, 그래서 해축은 내일 예정대로 오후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보다는 좀 늦을 거예요. 한 뭐 6, 7시가 될 수도 있다. 오늘은 빨리 옵니다. 한 3, 4시쯤에. 그래서 만에 하나 3, 4시에 못 오면 공지를 할게요. 이게 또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유튜브를 이게 참 2시 마감이라 올리기가 좀 애매한데 그래도 올려드릴게요. 3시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뭐 2시 경기 못 가는 한이 있더라도. 자, 그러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이따가 해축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도록 할게요.